네, 이 Vessel은 허드슨 야드의 상징이죠. 항아리 같이 모양이 되어 있는데 천구백십구 년에 만들어졌거든요. 그래서 벌집, 그 honeycomb이라고 그러죠. 벌집을 닮은 구조인데 이천오백 개의 계단과 그리고 여든 개의 전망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전체 높이는 사십육 미터거든요. 그래서 계단을 이렇게 오르내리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이 맨하튼을 그리고 또 허드슨강을 조명할 수 있어요. 단순한 전망대가 아니라 사람들이 걸으면서 이 탐험을 하면서 도시의 새로운 관점을 발견할 수 있다. 이런 게 바로 이 Vessel의 장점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었는데 어, 문제는 여기서 이제 자살 사건이 두 차례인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여기저기 그물이 설치됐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물이 보이시나요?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물이 흉물스럽게 쳐져 있죠. 다 이 멋있는 조형물에서 이 감상은 하지 않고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들 때문에 이게 지금 닫혀 있습니다. 지금도 좀 폐쇄되어 있고요. 어, 그래서 안타깝게도 지금은 안전 문제로 오를 수 없게 돼 있어요. 어쨌든 허드슨 야드는 보시면은 와우, 뭐 마천루들이 이제 완-, 엄청 많이 들어섰어요. 그래서 여긴 The Shed라고 또 이제 전시 공간이고요. 네.